지리산 국립공원.
지리산 국립공원.
네.
<laughs> 고음님 안 달고 온 것 같은데. <laughs>
두 번째 옵니다.
두 번째입니까?
예.
<laughs>
<laughs> 1년에 한 번씩 온다 했는데 작년에 못 왔네요.
그렇네요.
예.
<laughs> 이쪽에 지리산 가봅시다. 여기가 칼바위네. <laughs> 칼 진짜
뾰족하게 생겼다고. 그래서 칼바위군요.
진짜 칼처럼 생긴 것 같아요. <laughs>
뾰족하군요.
여기서 우리 물 한 잔 마시고 갈까요?
그럴까요?
물 찍었는가?
저도 이제 땀이 나는데.
<laughs> 덥네요.
뭐요?
아이고. 여기가 갈림길입니다. 일로 장터목 대피소고 일로 로타리대피소인데, 로타리대피소 올라갔다가 나중에 내려올 때는 장터목 대피소 이쪽으로 내려오고.
여기 제일 단거리예요. 짧은 거리예요.
짧은 거리일 것 같아요.
힘들면 짧은 거리.
네. 여기 잠시만 좀 쉬었다 가시다. 여기는 칼바위 상단으로 되어 있네. <laughs> 그 칼바위가, 아, 저쪽. 아유, 됩니다.
아, 지리산, 그 지리산
지리산은 역시 지리산이야.
힘이 돼.
<laughs> 여기 배낭거리 있는데. <laughs> 배낭거리. <laughs>
오,
예. 봅시다. 예. 힘을 내서. <laughs> 이거.
여기가 망바위입니다. <laughs> 밑에가 내는 또 망바위인 줄 알았더니 <laughs> 얘가 진짜 망바위네. 생긴 것도 밑에 거하고 비슷한데 여기 좀 더 커 보이네.
밑에 거가 더 망바위 같지 않어요?
그러니까 밑에 끼도 망바위 같았는데.
그래서 손
화이팅! 아이고. <laughs> 벌써 여기 땀이 나가지고 갈 길은 먼데. <laughs>
여기가 제일 힘든 코스라서 예, 대단합니다, 우리 아버지.
<laughs> 네. 또, 이쪽도 한번. 아, 로타리대피소 잘 해놨네. 잘 해놨어. 중간중간에 쉴 수 있도록.
인간장을 드셔보실래요?
인간 <laughs> 하나 먹어볼까요?
사과를 먹어서
차가. 아, 물맛이 좋습니다.
시원하죠? 물 따라가야
<laughs> 자, 이쪽에 물통. 예, 살룰래.
조절이 힘들고.
여기가 법계사입니다.
전에 왔을 때 틀렸.
저번에 와서 들려서 오늘은 바로 옆으로 갑시다. 여기가 천왕봉 아니에요.
음.
<laughs> 아, 꽃향기가 거기서 나는 것 같은데. 좋습니다.
오, 엄청
예. 아,
아, 조망이, 조망이 좋네요.
멋집니다. 어이구,
아, 멋졌네요, 멋져.
가슴이 후련합니다.
저기 중산리 쪽으로 올라왔네, 우리가.
아, 그렇네. 저쪽이 망바위 같은데. <laughs> 제 여기서 망바위구나.
망바위. 저기 장터목 올라가는 코스인가?
저쪽이 아마 장터목 같은데, 저쪽이 보이는.
아, 선생님 중간에 계신가 보네. 이렇게 타고 그 어디 저쪽으로 들려서 오네.
네, 저쪽으로 들어갔어. 아, 여기가 개선문으로 되어 있네요. 아, 천왕봉 2.8km. 저쪽으로.
아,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 정상이 보입니다. <laughs> 예. 여기가 제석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장터목 가는 길이 되어 있네요.
제 석봉에서는
편하게. 뭐 다른 것은 없는 것 같은데.
나는
이게 제석봉인가? <laughs>
좋습니다.
좋습니다.